네, 안녕하십니까. 자, 조선내화 볼게요. 자, 일단은 조선내화 급등 이후에 급락, 요렇게 이제 뭐 전형적인 그런 급등락 종목으로 요렇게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급등 더 간다 간다 말씀드려서 다 짚어드렸잖아요. 자, 이번에 왜 들고 왔을까요? 그쵸? 바로 바닥에서 세력 수급 매수, 세력 수급이 이제 들어오는 모습들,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수급 매매 기법이라고 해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수급만 따라가도 어떻게 된다고요? 무조건 돈 번다. 자, 오늘 그 수급 매매 기법에 대해서 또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수급 계산해 보니까 바닥에서 또다시 매수 들어가더라고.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개인들은 꼭 항상 고점에서 안 팔고 이렇게 다 빠지고 나면은 이런 자리에서 팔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같이 들어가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팔아도 사실 4만원 이상에서 파는 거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5% 10% 수익 보려고 이런 종목, 급등락 종목 잡는 거 아니잖아요. 20, 30% 이상씩 급등 나와주면 그때서야 우리가 수익을 좀 봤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 내용들에 따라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많은 분들이 지금 급등 종목 잡고도 막 5% 10% 수익밖에 못 보더라고. 아니면은 오히려 손실권으로 가던가. 그래서 제가 오늘 수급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 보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요 운영하고 있는 조선톡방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요 대응하는 부분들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 제 채널 영상 다 남아져 있죠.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선내화로 벌써 수익 3번이나 드렸어요. 2번, 3번씩 드렸습니다. 꼭 수익 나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인적 분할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설명드렸죠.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력들 수급 들어오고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풀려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무조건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보호예수 물량이라도 결국에는 주가가 올라야 그들도 수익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하나 명심하세요. 그러면은 그 내용들이 나오고 그 보호예수 물량들 풀렸던 내용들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 올려서 팔아먹으려고 하겠지, 당연히. 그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수급을 쫓아가는 내용들 전부 다 실시간 정보 대응 공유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479-0127로 들어오셔가지고 요번에도 꼭 수익 같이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수급에 대한 내용들 한번 언급을 해드려 볼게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수급에 대한 내용들 설명을 드릴 건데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보세요. 천천히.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자, 여기 급등락 이후에 요 갭상승 빠지는 구간 있죠. 바로 8월 10일과 8월 11일 요걸 기점으로 여러분들이 수급을 계산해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 기간을 나눠서 이렇게 이제 해볼 건데, 자, 8월 10일이 있고요. 그리고 8월 11일이 있고요. 자, 요렇게 나눠서 수급을 계산을 해볼 겁니다. 10일, 11일. 자, 요렇게 급락 나오고 나면은 꼭, 자, 보세요. 개인들 매도가 26,000주였어요. 26,000주. 8월 10일부터는. 근데 급락 나오는 8월 11일부터 지금까지 57,000주로 늘었죠. 그 말이 뭐예요? 하루 만에 3만 주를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차이를 보니까 10일과 11일 사이를 보니까 맞죠? 정확하죠? 자, 개인들의 특징 첫 번째, 급락 나오고 자기가 생각했던 추세선 밑으로 떨어뜨려 버리니까 바로 매도해 버리잖아, 이 자리에서. 근데 진짜 재밌는 거는 매도하니까 또다시 주가가 올라. 빨간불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때 누군가는 이걸 전부 다 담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자, 수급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자, 요거 이제 개인만 본 건데 다시 자, 10일로 돌아가면은 외국인들은 36,000주인데 11일로 가니까 64,000주. 거의 3만 주를 전부 다 외국인이 담습니다. 그쵸? 자, 명확하게 갈립니다. 바닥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게 눈에 보이죠. 그쵸? 자, 그리고 다시 10일로 돌아가서 보시다시피 여기서 지금 이제 매도가 많이 나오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이라든지 기타 법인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44,000주, 4,200주잖아요. 자, 11일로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은 연기금도 상당히 줄어든 모습이 나옵니다. 상당히. 그 말이 뭐예요? 그쵸? 연기금도 매수를 들어오고 있다라는 말씀. 이때부터 지금 매수 수량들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바닥에서 또다시 내려가면 살 겁니다. 점차 점차 사고 있어요. 오히려 개인들은 많이 팔았지만 3만 주 매도했지만 하루 만에 매수를 들어왔고 이 바닥권 밑에서는 연기금 그리고 내외국인 들어오는 거 눈에 보이셨죠 방금. 그러니까 오히려 금융투자는 움직이지도 않아요. 바닥권에서 사놓고. 수급이 들어오는 게 명확하게 보이고 개인만 나갔다라는 게 명확하게 보이죠.
그쵸? 제일 많이 사고 팔았던 게 바로 개인입니다. 자, 어디 구간에서? 바로 여기 급락 나오는 딱 이 구간. 소리 소문 없이 매도를 해버렸다고. 개인 털려 나가니까 기가 막히게 매수 들어온다. 그죠? 바닥권에서 급등락 안 나와요. 그냥 개인들 쫄려서 파는 물량 말고는 없어요. 그리고 수급 보니까 들어오는 게 눈에 보이더라, 최근에. 그러면서 바닥 딱 만들어가죠. 왜냐면 주체가 되는 외국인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자, 아까 전에도 보셨다시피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 들어오니까 빨간색 불 그렸던 거 보이셨죠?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이 구간들 전부 다 외국인 매수 구간입니다. 그 말이 뭐예요? 외국인 한 번만 더 연달아서 들어오면은 이거 다시 올라갑니다. 거기서 아까 전에 붙어주던 수급들 어디 수급들? 그쵸? 바로 연기금이라든지 아니면은 내외국인이라든지 붙어주면은 금세 올라가 버린다고. 그거를 우리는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바로 프로그램 매매랑 그 다음에 거래원 들어가 보면 알잖아. 여기서 일별로 해서 이것도 정확하게 구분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월 10일부터 해서 딱 보면 나와요. 보면은 8월 10일부터 쭉쭉쭉쭉 들어왔던 구간들 한번 볼게요. 8월 10일 날 보니까 미래에셋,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주로 쓰는 창구, 그쵸? 그리고 삼성. 하지만 외국인 창구는 아직 안 나오고 있거든요. 외국계 합을 여기서 또 보면 되죠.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쭉쭉쭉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창구에서 들어온 양이 많다라는 게 딱 봐도 보이죠. 딱 봐도. 자, 여기서 거래원 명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보시면은 JP모건에서 굉장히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라는 게 딱 보입니다. 그리고 주가 올리는 거. 자, 그러면은 우리 JP모건 들어올 때 주가 급등 나올 거니까 우리 따라만 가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자, 흔적을 찾았습니다. 세력들이 어떤 창구를 이용해서 어떻게 올리는지, 그리고 수급이 지금 몰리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바닥에서 찾았다 이거야. 바닥에서 이 구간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따라가면 된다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매도 구간까지 우리가 요 수급을 잘 추적하면서 따라가야겠죠. 여기서 분명히 외국인이 바닥을 받쳤어요. 바닥을 받쳤어요. 그리고 그 뒤에 올려주는 또 다른 창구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즉 자전거래를 만드는 또 다른 창구가 있을 거라고. 그 창구를 찾아서 자전거래가 활발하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주면 그때는 주가 급등 만든다고. 그 창구를 찾아서 따라가게끔 도와드리는 게 바로 조선톡방이라고. 톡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내용들 공유드리고 지금 요런 수급들 쫓아갈 수 있도록 제가 수급 매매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조금 보고 나니까 매매가 조금 쉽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이 팩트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주식이라는 게 돈이 들어와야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돈을 따라가야지. 왜 그림 모양을 보고 따라가냐고. 아, 이거 내려가니까 뭐 내려가겠다, 올라가니까 올라가겠다. 그게 아닙니다. 돈이 들어오니까 올라가는 겁니다. 돈이 들어간 흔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차트는. 그러면 팩트는 뭐예요? 사는 놈이 있느냐 없느냐. 사는 새끼가 있어야 올라가지. 사는 새끼들이 많아야지. 그것도 돈 뭉태기로 들고 있는 바로 세력놈들. 이놈들이 돈을 마구잡이로 집어넣어줘야 돼요. 집어넣어줘야 될 명분도 얘네들이 만들 거야. 그 흐름을 우리는 쫓아만 가자고. 조선톡방에서. 자, 조선내화 주주분들만 모아놓고 조선내화 세력들 이기는 매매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꼭 좀 들어오셔가지고 꼭 이렇게 대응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